안녕하세요. 하늘꽃 바람꽃의 다른 그림 찾기입니다. 문제는 5단계로 뒤로 갈수록 점점 어려워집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1단계 문제입니다. 다른 그림 3곳을 찾아주세요.
하늘꽃 바람꽃 만나 새 세계들이네. 우리의 함성 울려 퍼지면 모두 춤을 추게 돼. 다른 그림 찾아가는 여정, 함께하는 이야기. 하나 둘 셋 손을 잡고 행복을 노래해. 하늘꽃 바람꽃 핀 순간 모두 함께하는 시간. 다음 장면 준비하며 밝게 빛날 거야. 하늘꽃 바람꽃 만나 새 세계들이네. 우리의 함성 울려 퍼지면 모두 춤을 추게 돼. 다른 그림 찾아가는 여정, 함께하는 이야기.
10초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손을 잡고 행복을 노래해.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 2단계 문제입니다. 다른 그림 3곳을 찾아주세요.
하늘꽃과 바람꽃이 만나 새로운 세상을 그려내며 울려 퍼지는 우리 함성 모든 이들을 춤추게 해. 다른 그림을 찾아가는 여정, 함께하는 우리의 이야기. 하나 둘 셋 손을 잡고 행복과 사랑을 노래해. 하늘꽃 바람꽃이 핀 순간 우리 모두가 함께 시간, 다음 장면을 위한 장면을 함께하는 우리가 하늘꽃과 바람꽃이 만나 새로운 세상을 그려내며 울려 퍼지는 우리 함성, 모든 이들을 춤추게 해.
10초 남았어요.
다른 그림을 찾아가는 여정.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 3단계 문제입니다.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
환상의 성 멀리 보이네. 푸른 숲속 깊이 숨어있는 곳, 빛나는 별 소망 모두 담아 이제 손을 뻗어봐 그곳으로 가자. 마법 같잖아. 여기서 꿈을 꿔볼까. 시작할게 매직쇼.
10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 4단계 문제입니다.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
함께하는 시간 우리만의 게임, 보석 같은 추억 반짝여 눈부신 소리 없이 펼쳐진 신비로운 길 하나둘 맞춰봐 추억의 퍼즐. 하나 된 마음 그림 그려봐 이 꿈을 이뤄내. 시작이야. 나된 어나리게 불이 어져봐 위에서 핀 꽃 반짝여 느린 꿈과 빠른 리듬 속의 바람 꽃의 향기 찾아 떠나 마주보는 시간 속에서 노을 물든 하늘 아래서 춤을 춰 손을 잡고 함께 날아갈 수 있어. 네가 있어. 안나다 내 무엇밖에 수가 넌 잊을 찾기 게임이야. 눈을 크게 떠봐 같은 그림 찾기 시작하자 즐겨봐 Let's go now.
10초 남았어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 5단계 문제입니다. 다른 그림 세 곳을 찾아주세요. 자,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우리 손을 잡고 행복과 사랑은 노래해. 하늘꽃 바람꽃이 필새 간돌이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 다 하늘 떠시소를 위한 준비 함께한 우리 하늘꽃 바람꽃 우리 함께하는 순간 하나 둘 셋 함께해. 다른 그림을 찾아 빛나는 춤 추며 하늘 아래 아름다운 꽃이 하나 둘 새 꽃 피울 거야. 하늘꽃 바람꽃에 늘 함께하는 우리 하나 둘 셋 우리 손을 잡고 행복과 사랑은
10초 남았어요.
하늘꽃 바람꽃이 필새 간돌이 모두가 함께하는.
시간이 다 되었어요. 어디가 틀린지 알아볼까요? 다섯 문제가 다 끝났어요. 재미있게 찾아보셨나요? 집중력과 관찰력, 기억력 강화에 도움이 되는 다른 그림 찾기는 계속됩니다. 또 찾아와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